괜찮은 것 같아요.
어디가 제일 잘해?
스톰이 제일 잘해요, 아무래도.
아.
3점.
스톰이 좀 잘해요.
리그전 몇 번 하는 거야? 몇 번 뛰는 거야?
저희 이제 9월 본선까지는 경기 다 뛰었고요.
어.
이제 9월 달에 본선 있어요.
어, 그래? 주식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네, 재밌네요.
어?
<laughs> 재밌어요. 슛! 아.
단기 투자야, 장기 투자야?
저 공부하고 있는 건 단기요.
단기? 유목민의 투자, 지지와 저항이 제일 중요하잖아.
아, 그 공부하면 돼?
재밌어요, 은근히 그.
지금 주식 공부 진짜 많이 했거든, 옛날에. 지금도 하고 있고.
와야지, 가야지, 그치.
Wow! 요! Back to back!
미쳤다, 전득점. 3점이 갈수록 정교해진다. 와. 급했는데?
좋다.
오, 오.
안 밀려! 원식이 안 밀려!
원식 덩어리가 있지.
좋아! 원식이 good!
방금 저런 게 파울이 나오면 안 되는데.
그치.
대회 가면 진짜 절대 안 불러주는. 저희도 좀 하드해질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은 해요.
근데 다, 우리는 저거니까 다치니까.
다칠까봐 그래.
대회는 대회 나름대로 뛰고 이건 이거대로 뛰어야지.
근데 이게 심판 콜을 소프트하게 한다고 안 다치고 하드하게 한다고 다치고 이건 아니거든요, 제가 보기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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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프트한 것 같아요.
분위기가 안 좋아. 분위기가 안 좋아지. 격해지면 분위기가 안 좋아지.
그러니까 뭐 어쩔 수가 없어.
네.
그거는 이제 리그전에서 좀 터프하게 뛰고 너네 그
아, 네.
우리가 수비가 안 되는 것 같아. 어디로 움직여야 될지 모르겠어.
아! 저게 나와?
와, 무섭다, 무서워. 원식아, 니가 막아야 돼.
땡크다, 땡크. 이거 맞아요, 이거 맞아요.
금방 따라왔네.
왔다. 아유. 아, good pass다. 와.
아,
순식간이구만, 순식간이야.
빨라 빨라 문석이.
너무 good pass인데?
문석이니까 그냥 뭐 주는 거지 뭐. 어떻게 줘도 받아내잖아, 문석.
오, 안 떨어지네. 안 떨어져야 되는데.
형님 집중하시면 입이 벌어지시네. <laughs> 입이 활짝 열리시네. 왔다. 아이고. 시간 없는데. 왔다.
어우, 야, 못 찍었어, 못 찍었어.
아!
아씨.
뭐야?
아, 못 찍었어.
덩어리가 있잖아.
아, 못 찍었어, 진짜.
되게 신기한 루트로.
덩어리가 있잖아.
아이고.
지금 거는
Traveling.
traveling 했는데 안 잡아도 돼. 네, 잡아줘야 돼요. 저 습관이 계속 하게 되니까 잡아줘야 돼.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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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좋아.
Plus one, plus one.
더 좋아.
와, 3야?
승열이 three잖아.
아. 승렬이랑 골밑 3.
아, 뭐야, 승열이 형하고 동희하고 같은 편이야? 이거 편 어떻게 짠 거야?
팬텀 최강 골밑.
팀 원엽이가 짰어, 원엽이가. 와, 3개 1쿼터에.
친거 아니야? 커리야, 커리.
Nice pass! Good pass, good pass!
괜찮아, 체력 괜찮아요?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응. 슬슬 뛰셔야지, 슬슬.
슛 쏘거나 이럴 때 힘이 안 들어가니까.
아, 나는 bank shot 쏴야지 쏴야지 하면서 자꾸 bank shot을 안 쏘나. 연습 bank shot만 자꾸 죽더라고,
16초, 16초, one shot, one shot.
왔다, 와, 이거 왔다.
까비!
16대.